오늘은 이제 용서라고 하는 주제인데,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도 제가 목회자이지만서도 제일 힘든 게 용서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솔직히 제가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정말 힘들어요. 우리가 성경에 용서라는 말씀이 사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특히 신약 성경에 많이 나와요. 오죽하면 또 성경에 누군가하고 같은 누군가하고 또 마음에 좀 캥기는 게 있으면 제단에 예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그 문제 해결하랄 정도로. 근데 용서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먼저 우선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그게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 자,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즉시로 너희들은 안 되겠구나. 그 즉시로 너희들은 지옥에 가야 된다. 이렇게 하지 않고 짐승의 가죽을 입히셔서 저들을 잘 다시 이렇게 다독이고 사실 궁극적으로 용서하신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천국 갔느냐 지옥 갔느냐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천국 갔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벌써 일방적으로 짐승의 옷을 가죽 옷을, 그 얘기는 뭐냐? 결국 희생. 그건 결국 예수님의 희생을 모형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보면은 아담과 하와는 용서해 달란 말도 없었고 그런 게 일체 없어요. 그냥 변명만 하다 끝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과 하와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었어요. 이제 그 이후에도 계속 보면 알겠지만 이스라엘 역사도 그렇고 예수님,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 보면 이 용서가 가장 대표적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이 용서하는 게 이게 기독교의 가장 어떻게 보면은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지만 그 사랑의 본질은 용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은 것, 우리 죄, 우리의 허물, 우리의 참 어리석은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그럼 우리 예수님이 그걸 기꺼이 또 받아주셔요. 우리가 많은 죄를 짓고 많은 허물과 많은 죄가 있지만 만약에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 정죄하신다면 살 수가 없죠. 어떻게 삽니까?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이 사랑의 그 핵심은 용서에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바탕 위에서 오늘 말씀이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용서라는 게 그냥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도 용서를 할 수 있어요. 세상에서도 용서해라, 용서해. 세상에도 그런 개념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는데 그분이 희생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받아주신 거죠. 바로 이제 그 관점에서 32절에 보니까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하여라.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의 용서라고 하는 것은 우리끼리 용서가 아닙니다. 우리 인간적 관점에서 용서가 아니라 먼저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너희와 용서하신 것 같이의 이 주체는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어요. 우리의 허물, 진짜 마땅히 지옥에 가서 형벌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다 하는 이 개념이 이 기독교의 가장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그 바탕 위에서 서로 서로 용서하여라. 여기서 이제 서로 용서하여라 하는 것은 이게 아마 이제 성도 간에, 신자 간에 이제 이루어지는 용서일 것이고, 혹 하나님 믿지 않는 자라 할지라도 우리가 용서한다는 그 개념이 사실 그대로 이제 포함이 됩니다. 옛날에 그 미국에서 유명한 사건이 있었는데 60년대인가 아마 60년대일 거예요. 우리 한국의 유학생이 어떻게 하다가 그만 그 지역에 있는 폭력배들에게 맞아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막 엄청난 사건이 됐어요. 아주 막 그 지역이나 미국 언론들이 들고 일어났다고. 이 못된 녀석들 청소년들인데 그 우리 한국 아이를 이제 때려 죽인 거예요. 막. 그래가지고 막 이제 마땅히 이제 처벌을 해야죠. 근데 이제 미국에 있는 그 가족들이 50년대입니다. 50년대. 미국에 있는 가족들이 나중에 그 편지를 보냈어요. 왜냐면 우리 가족들이 의논한 건데 그 아이들을 용서하고 우리는 하나님 믿는 그 우리 아이고 우리 가정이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 아이를 때려 죽인 그 청소년들을 용서하고 앞으로 그 아이들이 인생을 좀 더 복되게 사는 일에 하나님을 알고 믿었으면 좋겠다. 그걸 그래가지고 그 당시 미국에서 엄청나게 그게 논란. 어떻게 하나님의 더군다나 미국 사람, 그 당시 미국 사람들은 거의 기독교 배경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놀란 거예요. 어떻게 자녀를 때려 죽인 그 불량 녀석들을 어떻게 그 부모가 그렇게 온 가족이 의논해가지고 그 아이들을 용서해달라고 처벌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실제 있었던 거예요. 그 검색하면 나와요. 제가 지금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뭐 우리 한국의 유명한 뭐 손양원 목사님, 뭐 그건 너무 유명하죠. 뭐 사랑의 원자탄 거 있죠. 예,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좌익 빨갱이를 그냥 양아들 삼아가지고 그냥 10가지의 감사를 하고, 사실 그 정도의 경지는 우리 같은 사람은 사실 힘들어요. 그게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사람들만이, 정말 절실하게 아는 사람만이 사실 그 정도가 되겠죠. 예, 우리가 서로 용서해라. 그만큼 용서할 일이 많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용서할 일이 많으니까 서로 용서해라 한 거예요, 사실. 용서할 일이 없으면 왜 이 말씀이 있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생활할 때 우리 성도들이 제일 교회에서 문제가 뭐냐? 용서하지 못하는 거예요, 확실히. 원한을 갖거나 그 뭔가 마음에 이렇게 뭐 좀 안 좋은 감정. 이게 자꾸 쌓이면 이게 참 힘들어져요. 내가 기도 생활하는 것도 힘들고 신앙생활하는 게 힘들어져요. 우리가 이 용서, 여러분 우리 사회가 보십시오. 우리 사회가 이 좌파들 때문에 옛날에는 우리나라 사람이 이렇게 얼마나 우리나라 사람이 정이 많고 우리나라 사람이 원래 정이 많아요. 이웃 간의 정도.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사나워졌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조금만 하면 막 그냥 싸우려고 하잖아요, 요즘은. 왜 그러느냐? 이 용서하는 마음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이게 왜 살기가 힘드냐? 뭔가 모르게 굉장히 계산적이고 이해타산, 이기적, 또 용서하지 않고 아주 뭔가 그냥 막 잔혹한 복수, 보복. 저번에 그 지난 5년 동안 이 정치하는 인간들 보십시오. 이 문재인 같은 인간들. 정치 보복으로 그냥 엄청나게 막 수많은 사람들을 감옥 가게 만들고 자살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봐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회가 위나 아래나 이 용서라는 게 없는 거예요. 관용이라는 게 없어진 거예요. 뭔가 좀 용서하고 관용하는 이런 우리 정서 중에 좋은 정서가 그런 정서거든요. 근데 언젠가부터 이게 싹 없어져 버렸어요. 이게 왜 그러냐. 결국은 뭐 그만큼 더 말세 사랑이 식어지고 그냥 서로 막 싸우고 죽이고 하는 그런 일들이 더 많아지는 건데, 우리가 참 용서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중요한 것은 내가 그리스도께서 나를 용서하셨다면 나 역시 용서받아야 되는 것이고 또 용서를 해야 된다. 이 개념은 복음의 개념이에요. 이건 복음이에요, 복음. 그래서 주기도문에도 있지 않습니까? 또 베드로가 또 몇 번 용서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막 70번씩 7번, 7번씩 70번인가? 나 항상 거기 늘 헷갈리더만 그게 있어. 아이 같은 뭐 70번씩 7번이도 뭐 계산하면 490번인가 그럴 거야 아마. 그 얘기는 뭐냐? 끝없이 용서해라는 거야 사실. 아, 참 어려운 말씀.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 중엔 어려운 말씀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만 믿고 받아들일 수 있는 말씀이에요. 세상에 도덕 윤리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맹자나 공자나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소크라테스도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만 딱 그 말씀하셨어요. 용서, 용서. 그러니까 이 세상이 좋아지려면은 확실히 용서가 잘 될 때 세상은 좋아져요. 용서할 때. 근데 용서가 안 되면은 세상은 정말 살기가 힘들고 잔혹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도 서로 친절하고 인자하게 대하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해라. 그래서 우리 예일교회 성도들은 사실 우리가 용서한다는 게 참 어렵죠. 제가 초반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 부인이 돼야 되겠고, 그만큼 내가 예수님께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던가, 나 같은 죄인이 세상에 둘이 있겠나, 그런 나를 용서해 주셨으면 나도 기꺼이 또 용서해야지. 이게 사실 신앙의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교회도 옛날 같지 않아서 교회도 사랑이 식어지고 교회도 냉랭해요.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어느 목사님이 어떤 총회 가니까 이게 막 목사님들이 이렇게 막 사납고 막 그냥 막 싸우려고 하는 것, 총회가 이게 사랑이 없는 것 같다. 뭐 어떤 목사님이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맞는 말 같습니다. 그게. 우리가 서로 용서해라. 그러니까 성경은 전체가 용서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보면 하나님이 사람, 우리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이게 십자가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이 용서의 마음이 좀 풍성하게 좀 맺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성경 읽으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용서하시는 하나님이구나. 아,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이구나. 안다면 우리가 이런 열매를 많이 맺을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도 많이 강팍하고 지금 세상도 강팍하고 점점점 또 그 성경의 말씀대로 말세에 나타나는 그런 악한 징조들이 사람들에게 무수하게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을 볼 때 거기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 오늘 주의 하신 말씀대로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서로 용서해라 이 말씀을 항상 마음에 품고 용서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